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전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한 주간 동안 살면서 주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세상 가운데 살아왔습니다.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곡백과가 풍성한 결실의 계절에 저희들은 얼마만큼의 전도의 열매를 맺었는지 다시 한번 뒤돌아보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들의 연약한 믿음을 더욱 강하고 담대히 하셔서 믿지 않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사 그들에게 복음 증거하는데 저희들이 쓰임받게 성령 충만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다시 한번 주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옵고 구원받은 주님의 백성의 감격을 새롭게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 생활을 뒤돌아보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살기보다는 내 뜻과 세상을 따라 불순종한 모습으로 살아왔습니다. 우리의 모든 말과 일상 행위들이 하나님 말씀의 다스림을 받음으로 그리스도를 닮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교회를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보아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각 기관들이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여 충성함으로 주님으로부터 잘했다 칭찬받는 기관들이 되어 교회가 더욱 부흥되어지는데 쓰임받게 하시옵소서.
아멘. 주님.
이 나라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대통령과 의정자들에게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어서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이 나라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서 정치, 경제, 사회가 안정이 되어서 살기 좋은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 몸이 불편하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주님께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 능력과 권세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저희들은 주님 주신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목사님을 보필하시는 사모님과 승전도사님에게도 강건한 믿음 주셔서 강건한 믿음 주셔서 사역하시는데 어려움 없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배를 위해 헌신 봉사하는 봉사위원, 성가대원, 교사들에게도 주님께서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간구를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